주변의 아파트보다 이억 원 이상 저렴한 신도시 브랜드 아파트에 역이 생기면서 삼억대의 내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주변 시세보다 십억 원 가까이 저렴한 강남 최고의 학군을 아우르고 강남 최고의 입지인 스크린 테니스와 스크린 야구 배팅 존까지 있는 편한 세상 검단 어반센트로 무순위 줍줍 물량입니다. 사업 개요를 먼저 살펴보시면 인천광역시 서구 이음 삼로에 위치를 하고 있는 이편한 세상 검단 어반센트로이고요. 팔백이십이 세대 중에 잔여 세대는 네 개의 세대, 그리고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십오 층 열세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입지 환경을 살펴보게 된다면 이제 한강이 있고요. 김포 신도시, 그러니까 김포 한강 신도시가 바로 한강 아래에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포 한강 신도시 바로 아래 보면은 검단 신도시가 이렇게 입지를 하고 있는데, 검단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계양역에서부터 인천 지하철이 백일 역사, 백이 역사, 백삼 역사가 이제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에 어, 무순위 청약으로 나온 이편한 세상 검단 어반 센트로 같은 경우에는 백일 역사하고 인근에 위치를 하고 있는 입지이고요. 좀 역세권의 입지가 아니라는 부분이 단점으로 보여지고, 또 평수가 이십사 평형으로만 구성이 된 것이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장점 같은 경우에는 신도시의 입지, 그리고 시세보다 저렴한 아파트의 가격, 그리고 어, 인근에 본다면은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바로 인근에 있기 때문에 학세권의 아파트라고 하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역세권의 아파트하고 학세권의 아파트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학세권 중에서도 초중고를 모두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고, 또 신축 아파트이면서 시세 대비 저렴한 검단 신도시의 아파트인 점을 어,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더욱이나 이 검단 신도시와 어, 김포 한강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서울 지하철 오 호선 연장 노선에 따른 수혜도 있고요. 지티엑스 디 노선에 따른 수혜도 있기 때문에 추후에 이런 교통 개선을 통해 가지고 가격이 상승할 수 있고 또 많은 어, 인프라들이 확충될 수 있는 지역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이 검단 신도시 내에 저렴하게 나온 무순위 줍줍 이번 물량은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금액적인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편한 세상 검단 어반 센트로의 위치이고요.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 이제 이십사 평형의 분양 가격이 삼억 오천백팔십만 원에 책정이 됐습니다. 지금 현재 검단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평형대의 아파트, 이십 평대의 아파트가 많지 않기 때문에 희소 가치가 있는 그런 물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대부분이 이제 삼십삼 평형 또는 삼십 평형의 아파트 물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십 평대 같은 경우에는 많지 않기 때문에 이 아파트의 희소 가치가 있고요. 어, 또 가격 같은 경우에도 삼억대의 분양 가격이 책정이 되었고, 전세 가격 같은 경우를 이제 살펴보니까 이십사 평형의 전세 매물이 이제 한 두 개 정도밖에 없었습니다. 지금 현재 어, 삼억 이천만 원 선의 어, 저층을 제외한 물량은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었고, 이제 청약 평균 경쟁률 같은 경우에는 사십이 대 일의 경쟁을 기록한 아파트 물량이었습니다. 삼억대의 이십사 평의 아파트 물량, 주변하고 시세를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인근의 검단 신도시 한신 더휴 아파트 사 년차가 된 아파트의 이십팔 평형 실거래 가격은 육억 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또 인근의 검단 신도시 모라, 모아 미래도 같은 경우에도 삼 년차가 된 아파트의 삼십삼 평 실거래 가격은 육억 삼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검단 파라곤 센트럴파크 같은 경우에도 이천이십이 년도에 입주를 한 삼 년차의 삼십삼 평형의 실거래 가격은 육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주변에 있는 이십팔 평형과 삼십삼 평형의 아파트 가격과 비교를 해본다고 하더라도 현저하게 가격이 저렴한 것을 볼 수 있거든요. 이십사 평형의 아파트 가격은 오억 원대를 넘어갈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고요. 이제 검단 신도시 내에서 역세권 위에 위치를 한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 이십사 평형의 아파트는 오억 원대를 넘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 인근에 이제 이십사 평형의 구축 아파트, 원당 풍림 아이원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래 비교 사례가 되지는 않겠습니다. 이십일 년 차가 된 아파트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게 된다면 실거래 가격은 이억 육천오백만 원에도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어쨌거나 검단 신도시 내에 이편한 세상이라고 하는 브랜드 파워를 가지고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아울를 수 있는, 어, 이 아파트, 그리고 역이 생기게 됐을 때 역의, 어, 수혜까지 볼 수 있는 이 아파트의 가격이, 어, 삼억 오천만 원이라는 것을 감안했을 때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상당히 저렴하고 메리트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입지 환경을 간단히 살펴보게 된다면 이편한 세상 검단 어반 센트로가 있고요. 유치원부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이렇게 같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이제 가칭 백일 역사하고도 인근에 있고, 주변에 이제 아파트들이 같이 혼재하면서 인프라 시설들을 확충되는 것들을 이용할 수 있는 신도시 내의 아파트라는 것이 최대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고, 또 이 역이 생기게 됐을 때 넥스트 콤플렉스라든가 상업시설들 이용이 또 가능할 것으로 보여져요. 또 인근에 이제 지방검찰청이라든가 지방, 어, 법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또 직주 근접도 가능한 그런 아파트로 보여집니다. 평면도를 살펴보시면 오구 A타입이 세 개의 무순위 청약이 나와 있고요. 포베이로 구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고, 안방과 작은 방 두 개, 그리고 안방의 드레스룸과 파우더룸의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 창문도 잘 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욕실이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현관으로 진입을 했을 때 현관 팬트리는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 맞통풍이 가능한 판상형의 구조이고, 이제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상당히 큰 것을 볼 수가 있네요. 이 평면도 같은 경우에는 포베이의 어, 쓰리룸에 나쁘지 않은 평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팔십사 C타입 같은 경우에 한 개의 세대이고요. 이제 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과 작은 방 두 개로 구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고, 욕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투베이 같은 경우에는 환풍이 잘 안 되는데, 여기 보면 이제 창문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여기의 창문과 이 거실의 창문을 열어놓게 되면은 그래도 맞통풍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져요. 이러한 작은 부분도 세세하게 이제 평면에 이제 고려해서 만든 것으로 보여지고, 안방 같은 경우에 이제 드레스룸의 공간과 파우더룸의 공간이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창문이 없어 보이기에 이 부분은 조금 아쉬운 평면도로 생각이 듭니다.
단지 주요 정보 및 공통 유의사항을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공공분양이고요. 비규제 지역, 그리고 재당첨 제한은 없습니다. 전매 제한 같은 경우에는 삼 년, 최초 당첨자 발표 일로부터 삼 년이 적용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고, 거주 의무 기간 삼 년이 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었기 때문에 분양가가 상당히 저렴하고요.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주 의무 기간이 있다는 부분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급 대상 및 신청 자격, 당첨자 선정 방법을 살펴보게 된다면 이제 오구 A타입이 세 개의 세대가 나와 있고요. 천사백삼 동 이백오 호 저층이네요. 그리고 천사백육 동 천일 호, 천사백오 동 천일 호, 어, 여기에는 이제 기준층이 되겠고요. 천사백이 동 오백오 호, 그래서 저층 물량 두 개와 기준층 두 개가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구 C타입 같은 경우에는 한 개의 세대, 그래서 총 네 개의 세대가 나와 있고, 이제 대상자 같은 경우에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국내에 거주하고 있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청약통장 같은 경우에는 상관이 없고요. 그리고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추첨을 통해서 당첨자를 선정을 합니다. 분양 일정을 살펴보면은 청약 접수는 시월 십일, 그리고 당첨자 발표는 시월 십팔일에 진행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공급 금액하고 발코니 확장 비용 살펴보고요. 제가 생각하는 부분을 좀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구 A타입 같은 경우에 이제 세 개의 세대가 나와 있는데 이 층 같은 경우에는 어, 분양 가격이 삼억 사천백이십만 원, 그리고 십일 층과 십 층 같은 경우에는 삼억 오천백팔십만 원, 그리고 어, 오구 C타입 오 층 같은 경우에는 삼억 사천사백만 원에 어, 이제 분양 가격이 책정이 됐습니다. 계약금은 십 퍼센트, 잔금은 십이월 삼십일에 구십 퍼센트를 납입하고 이제 입주를 하면 되는데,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평형의 아파트 분양 물량이고, 그리고 평면도도 나쁘지 않고 입지도 나쁘지 않은 물량인데도 불구하고 삼억대 초반의 아파트 분양가가 책정이 됐습니다. 이 물량은 공공분양의 성격을 띠고 있는 아파트 분양 물량이고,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에 이제 분양이 되는 건데요. 이 가격을 봤을 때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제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주변에 있는 삼십삼 평형의 아파트 가격은 육억대를 넘어가고 있고요. 칠억을 넘어가고 있는 곳들도 있습니다. 이십사 평 같은 경우에는 워낙 또 희소가치가 있는 물량이기 때문에 검단 신도시에 많은 수요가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초등학교와 중학교와 고등학교 모두 아우를 수 있는 학세권의 아파트이기 때문에 더욱더 집중해야 되는 물량으로 보여집니다. 무주택자분들 중에 이 물량 관심 있게 보시고 청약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발코니 확장 비용도 이제 살펴보겠지만은 그 비용을 합친다고 하더라도 사억 원을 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매력 있는 아파트의 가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발코니 확장 비용하고 이제 옵션 비용을 본다면 오구 A타입 같은 경우에 천사백삼 동 이백오 호 같은 경우에는 어, 발코니 확장 비용이 육백오십만 원 저렴하네요. 그리고 이제 옵션 비용 같은 경우에는 이천육백만 원 정도가 이제 책정이 된 것 같습니다.
또 천사백오 호, 어, 천백일 호 같은 경우에도 발코니 확장 비용은 육백오십만 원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옵션 비용은 천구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 뭐 시스템 에어컨이라든가 뭐 인덕션, 중문, 뭐 주방 아일랜드장 이런 것들을 많이들 넣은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이 두 개를 모두 합친다고 하더라도 뭐 삼천만 원 내외로 이제 가격이 책정이 되었기 때문에 사억 원의 분양가가 넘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천사백육 동 천일 호 같은 경우에도 어, 발코니 확장은 육백오십, 그리고 옵션 비용은 팔백오십만 원. 오구 C타입 천사백이 동 오 호 라인 같은 경우에도 발코니 확장 비용 육백구십만 원, 그리고 이천백만 원의 어, 옵션 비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모두 이제 아울러서 봤을 때 사억 원 이내, 삼억 원대의 이런 확장 비용하고 발코니 모두 들어가는 비용이라고 생각하신다고 하더라도 상당히 저렴한 삼억대의 스물네 평의 아파트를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인 만큼 무주택자분들 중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어, 집중하셔가지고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에이치 대치 에넬루이입니다. 사업 개요를 먼저 살펴보시면 서울특별시 강남구 대치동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이제 세대수가 이백팔십이 세대, 이제 조금 작은 세대라고 하는 것이 좀 단점으로 보여지고, 일반 분양 같은 경우에도 칠십이 세대이기 때문에 많지 않은 물량이 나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입지 환경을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이제 디에이치 대치 에델루이의 입지이고요. 바로 이제 대연초등학교, 휘문중고등학교, 대명중학교가 인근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명문 학군을 인접하고 있는 학세권, 진정한 학세권의 아파트 입지이고요. 주변에 보면은 대치동 학원가 골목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도 최대 장점으로 보여집니다. 주변에 보면은 이 호선인 선릉역과 삼성역 이용이 가능하고요. 또 분당선인 한티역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삼 호선인 도곡역과 대치역까지 또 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노선들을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강남권의 아주 핵심적인 입지의 아파트 물량이기 때문에 잘 구성이 된 인프라들을 모두 이용할 수가 있고요. 현대백화점이라든가 코엑스, 그리고 롯데백화점 이런 것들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어, 독보적인 그런 입지에 위치한 아파트 분양 물량입니다. 교육환경 같은 경우에 상당히 좋고요. 완성된 생활 인프라를 통해 가지고 뭐 백화점이라든가 세브란스 병원, 그리고 스타필드 등 많은 인프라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교통 환경 역시 역세권의 입지는 아니지만 여러 역들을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또 눈부신 미래 가치가 있기 때문에, 어, 주변에 이제 지티엑스의 호재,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속되는 그런 인구 유입에 따른 직주 근접이 가능한 핵심적인 대한민국의 입지의 아파트라고 보여집니다. 이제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세대가 조금 작다는 단점 빼고는, 역세권이 아니라는 단점 빼고는, 어, 나쁘지 않은 모든 것을 갖추고 있는 대한민국 최고의 아파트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가격적인 측면을 살펴본다면 이제 디에이치 대치 에델 루이의 위치이고요.
이 아파트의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 예정이 되어 있고요. 이십사 평형의 분양 가격은 십육억 육억 사천만 원 정도가 책정이 됐습니다. 삼십삼 평 분양가는 이십이억 삼천만 원에 이제 책정이 됐는데, 바로 이제 밑에 있는 대치 푸르지오 서밋 같은 경우에는 이 년차가 된 아파트인데 삼십삼 평형의 매도 호가는 지금 현재 삼십사억 구천만 원, 그리고 삼십삼 평의 전세 가격이 이십억 구천만 원에 이제 매물이 나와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바로 인근에 있는 대치 르엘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입주를 한 사 년차가 된 아파트인데 이십사 평형의 실거래 가격이 최근에 이십오억 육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제 디에이치 대치 에델루이의 아파트 이십사 평 분양 가격이 십육억 원인 것을 감안해 봤을 때는 거의 뭐 십억 원 육박하게 시세 차익이 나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만큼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된 디에이치 대치 에델루이 같은 경우에는 현저하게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인근에 또 이제 선릉역 인근의 아파트들 살펴보면은 역삼 자이 같은 경우에 구 년차가 된 아파트의 삼십사 평형 실거래 가격은 이십칠억 천만 원, 그리고 강남 센트럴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 삼 년차가 된 아파트의 삼십삼 평형의 실거래 가격은 삼십일억 삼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디에이치 대치 에델루이의 아파트의 가격이, 어, 여타 다른 아파트의 분양 가격 그리고 실거래 가격하고 살펴봐도 현저하게 저렴한 아파트 분양 가, 가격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 물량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청약 신청을 해도 안정적인 시세 차익을 남길 수 있는 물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커뮤니티를 살펴보게 된다면 스크린 골프, 퍼팅룸, 그리고 골프 연습장이 있는데 눈에 띄는 것이 이제 스크린 테니스장이 있습니다. 또 스크린 야구 배팅존이 있기 때문에 좀 다양화한 그런 커뮤니티, 고품격의 커뮤니티 시설을 만들려고 한 것 같고요. 피트니스 센터라든가 샤워실 같은 것들도 잘 있고 지엑스룸 그리고 스튜디오 같은 것들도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웰컴 라운지라든가 미팅룸도 잘 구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평면도를 살펴보시면 오구 A타입 같은 경우에 스물한 세대이고요. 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 침실 일, 침실 이, 침실 삼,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판상형 포베이에 이제 통풍이 잘 되는 구조이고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창고도 잘, 어, 구성이 되어 있고요. 또 안방 같은 경우에 디귿자 대형 드레스룸과 창문 그리고 파우더룸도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오구 A타입 같은 경우에는 평면도가 상당히 우수하게 잘 뽑혀진 평면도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구 B타입 같은 경우에는 네 개의 세대이고요. 이제 투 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 침실 일과 침실 이, 침실 삼, 이제 여기에서 좀 눈에 띄는 부분은 테라스 공간이 있다는 부분, 그리고 창문이 양쪽으로 나 있다는 부분이 좀 장점으로 보여지고 침실 일에도 드레스룸과 파우더룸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도 그렇게 좁지 않은 구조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구 D타입 같은 경우에 세 개의 세대이고요. 이제 침실이 세 개, 그리고 욕실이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안방 같은 경우에 드레스룸, 파우더룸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구조 같은 경우에도 테라스가 있는데 테라스가 침실 이쪽에 나와 있는 것이 좀 공간 활용성을 높일 수 있는 구조라고 보여지고요. 거실 공간도 그렇게 좁지 않기 때문에 이제 타워형의 구조이지만 나쁘지 않은 그런 장점을 가진 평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구 이 타입 같은 경우에 네 개의 세대이고요. 이제 침실 일, 이, 삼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욕실 두 개, 안방에는 드레스룸과 파우더룸, 어, 드레스룸에 창문이 나 있고요. 또 침실 일 같은 경우에는 전면창, 발코니 쪽에 창문하고 측면창이 나 있기 때문에 환기성이 굉장히 우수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팬트리 공간은 없지만 주방 옆에 효율적인 팬트리 공간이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성이 좋아 보이는 구조로 보여지고, 다만 아쉬운 부분이 이쪽 부분에 이제 주방 부분에 창문이 없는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어, 확인을 좀 해볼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 칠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테라스 타입인데요. 일곱 세대가 있습니다. 이제 세대가 모두 한 개의 세대씩밖에 없기 때문에 자세히 평면 구조를 다루지는 않겠습니다. 이제 보면은 테라스의 공간들이 많이 널찍널찍하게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서 테라스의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이 칠이 T타입을 청약 신청하시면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세대가 이제 타입별로 한 세대밖에 없기 때문에 당첨 확률이 낮을 것으로 이제 보여지고, 테라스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물량들에도 어, 관심을 많이 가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제 대체적으로 모두 다 평면이 우수하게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된 것을 봤을 때 이 칠이 테라스를 선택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팔사 B타입 같은 경우에 삼십일 개의 세대이고요. 이제 침실 일과 침실 이, 침실 삼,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 드레스룸, 파우더룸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거실 공간 좁지 않게 빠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창고, 그리고 주방 옆에 팬트리 공간이 있고요. 장점적인 부분은 침실 이에 이제 테라스 공간이 있기 때문에 공간의 활용성을 높일 수 있는 물량이라고 보여지고, 세대가 이제 가장 많이 있기 때문에 이 물량을 통해서 어, 추첨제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분양 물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구사 T타입 같은 경우에 두 개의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제 한 세대 한 세대씩 E타입, F타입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모두 방이 세 개라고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평형이 좀 넓은 부분들은 방 네 개를 구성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평면의 아쉬움이 좀 있고요. 중요한 장점 같은 경우에는 테라스 공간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이 공간의 활용도가 상당히 높은 구조로 보여집니다. 신청 자격 및 당첨자 선정 방법을 살펴보게 된다면 서울특별시나 수도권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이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해당 지역 같은 경우에 서울에 이 년 이상 계속 거주자가 우선해서 당첨이 될 수가 있고요.
이제 전용 면적별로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따라서 예치금을 납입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제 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가점제와 추첨제 물량이 조금 이제 다른데요. 육십 제곱미터 이하의 물량 같은 경우에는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로 당첨자를 선정하고요. 이제 육십 제곱미터 초과 그리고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물량 같은 경우에는 칠십 퍼센트의 가점제, 삼십 퍼센트의 추첨제로 당첨자를 선정을 합니다. 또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의 물량 같은 경우에는 팔십 퍼센트의 가점제 그리고 이십 퍼센트의 추첨제를 통해서 당첨자를 선정하니까 이러한 부분들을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오구 타입하고 팔십사 비 타입이 물량이 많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양 일정을 한번 살펴보시면 특별 공급은 시월 팔일, 일 순위는 시월 십일, 이 순위는 시월 십사일에 있고요. 당첨자 발표일은 시월 십팔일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분양 가격하고 제 생각을 좀 공유해 본다면 오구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십육억 원 정도의 분양가가 책정이 되었습니다. 칠이 T타입 같은 경우에 테라스형 같은 경우에는 십구억 원 정도, 그리고 팔십사 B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십이억 원, 그리고 구십사 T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억 원의 분양가가 책정이 되었는데요. 우선은 이제 주변 시세 대비 준한다면 상당히 저렴한 것을 아까 시세의 분석에 의해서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구 타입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인근에 있는 아파트와 비교를 해본다면 거의 뭐 십억 원 가까이 저렴한 가격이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만큼 여러분들께서 자금 여력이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물량을 잘 선별해서 청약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세대가 많은, 어, 부분이 오구 A 타입이 스물한 세대, 그리고 팔십사 B 타입이 서른한 세대이기 때문에 추첨제 물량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개의 타입이 가장 많은, 어, 물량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가점이 높지 않으신 분들은 오구 A 타입이나 팔십사 B 타입의 청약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오구 타입이 좀 매력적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구 A 타입 같은 경우에 세대가 많으니까 이러한 물량들 관심 있게 보시고, 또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핵심적인 입지에 강남 최고의 학군을 아우를 수 있는, 그리고 강남의 최고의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경쟁이 상당히 치열할 겁니다. 이런 물량들 같은 경우에는 청약 당첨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물량들 보시면서 도전도 해보시면서 공부도 하시면서 또 추후에 나올 물량들에 집중을 하신다면은 추후에 또 좋은 물량에 청약 당첨이 될 수 있는 기회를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시세 차익이 많은 물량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물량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임성배티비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람 신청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아울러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임성배의 부동산 스터디 클럽, 지금 현재 현장 답사도 많이 다니고 있으니까 하단에 고정 댓글을 통해서 참여 가능하니까 저와 함께 스터디하고 싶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